오늘 소개해드릴 가전은 프리미엄 로봇 청소기입니다. 로봇 청소기는 의류 건조기, 식기세척기와 함께 삶의 질을 상승시켜주는 삼 대 가전이라 불릴 만큼 매우 편리한 가전으로 손꼽힙니다. 유선 청소기만 쓰던 시대를 벗어나 무선 청소기가 대세가 되었고 이제는 로봇 청소기 시대가 온 것인데요. 그만큼 매년 성능과 편의성이 업그레이드되며 제품의 종류도 점점 다양해지고 있습니다. 우선 검토하셔야 하는 내용은 청소기에 장착된 센서의 형태입니다. 크게 엘디에스와 자이로 센서 그리고 카메라 센서의 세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요. 엘디에스는 레이저로 거리를 측정하는 센서입니다. 로봇 청소기 위에 부착된 센서가 삼백육십 도로 회전하며 레이저를 쏴서 벽에 장애물이 반사되어 돌아오는 시간을 측정하여 거리를 계산하는 방식입니다. 두 번째로 자이로 센서는 단위 시간에 얼마나 움직이는지를 측정합니다. 각속도라는 개념을 사용하여 출발 지점으로부터 로봇 청소기가 어느 방향으로 얼마나 움직였는지에 대한 정보로 위치를 기억하는 방식입니다. 세 번째로 카메라 센서 방식은 로봇 청소기에 탑재된 한 개 이상의 카메라를 통해 벽, 천장, 문, 가구 등을 찍어서 그 위치를 조합하고 기억해서 전체 지도를 그리는 방식입니다. 그 밖에 장애물 센서, 추락 센서, 벽 센서 등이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물걸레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지 여부도 살펴보아야 하는데 이 기능은 낮은 흡입력을 커버하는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물 분사 기능이 있으면 더 편리하다고 하니 참고 바랍니다. 추가로 배터리 용량도 이천에서 육천 밀리암페어로 용량이 클수록 사용시간이 길고 비싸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프리미엄 제품으로 베스트 파이브 모델 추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